아, 인생이 하드코어하다 했잖아요, 님들이. 그래가지고 제 친구 중에 엄청 운이 좋은 애가 있어요. 막 어딜 가든 인복 넘치고 어딜 가든 막 환영받고 막 그런 친구가 있어. 약간 인생 이지 모드로 사는 친구. 그래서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아니 <laughs> 이쁘냐 이러네. 개웃기네. <laughs> 아, 이쁘면 인생 다이렉트 길이긴 한지 약간 고속도로기는 해. 근데 야, 그렇다기보다는 그 그냥 딱 봤을 때 회사복도 입고 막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. 막 갑자기 막 모든 행운이 걔를 향하는 그런 애들? 맞아, 뭘 해도 행, 뭐 잘 풀리는 애들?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친구랑 약간 야, 너는 행운의 머시기다 막 이러고 너는 하늘의 선택을 받은 애다. 그랬는데 나는 난 하늘이 버렸나 막 이러면서 막 친구들 사이에서 막 그러면서 놀았어.
소개 좀. 타비야 진짜 급함 소개 좀 해줘.
내가 그 친구 남자친구가 있었나? 물어볼게요. 물어보고 알려드릴게요. <laughs>
진짜 얼탱이가 없네 크크.